오늘 전학생 오는 거 알아? 아, 진짜? 아, 남자였으면 좋겠다.
전학생?
안녕하세요. 2학년 1반으로 전학 온 서찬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찬이는 어디 보자. 저기. 저기 맨 뒷자리에서 엎드려 자고 있는 애 옆에 앉으면 되겠다. 간 김에 깨워주면 더 좋고.
넌 어디서 왔어?
나는 서울에서 왔어. 아버지께서 직장을 옮기셔서 가족이 다 같이 내려왔어.
아, 이름은 진짜 외자인 거야?
그냥 서찬이야.
아, 참. 반장은 오늘 시간 날 때 전학생 학교 구경 좀 시켜줘라.
반장이 누구야?
어, 너 앞에.
저기... 너는 반장인데 왜 뒤에 앉아?
괜히 앞에 앉으면 일만 더 시켜.
그것도 그렇네.
저 한강우 아직도 자나. 얼른 깨워라. 맞다, 옆에 전학생이구나. 소롬아, 네가 친하니까 네가 대신 좀 깨워라.
저요? 아씨, 야, 야, 일어나. 야, 야.
내가 잘 땐 깨우지 말랬잖아. 어? 누구세요? 서울에서 왔다고? 대박. 그럼 서울말 해봐.
응? 그렇게 말하면...
찬아, 신경 쓰지 마. 얘 원래 이래.
우세롬, 너 블루베리 스무디 해봐. 블루베리 스무디. 서울에선 블루베리 스무디.
다음 체육이야. 체육복이나 갈아입어.
맨날 나만 무시해.
아, 쟤 이름이 우세롬이야?
응. 왜?
그거야. 나도 이름은 외워야지. 쟤는?
박예림.
쟤는?
정혜윤.
그럼 쟤는?
고혜윤.
아, 둘이 이름이 같아?
응.
야, 이번 주 당근 누구냐?
새롬이랑 구현이요.
야, 그럼 저 요 꽃갈이랑 공 정리해가지고 창고에 넣어놓고 들어가라. 나머지는 교실로 들어가.
아, 여기다 두면 되겠지?
응.
구라. 거기 누구 없어요? 아, 백구현, 뭐라도 좀 해봐. 어? 나도 데려가, 이 자식아.
뒷문이 있었네.
아니, 말을 해주지. 괜히 다쳐가지고. 보건선생님. 어, 아무도 없네? 응? 어? 얜 왜 여기 있지? 아까 체육대회 못 본 것 같긴 한데. 잘 자네.
아까 어쩌다 다친 거냐?
몰라, 갇힌 것도 아니야.
너 유치원 때도 그런 일 있지 않았냐?
내가? 그랬나?
아니, 왜 유치원 놀이터 쪽에 있는 컨테이너 창고 같은 곳에 공주로 들어갔다가 갇혔었잖아.
아, 그거? 아, 한강우, 넌 그런 걸 어떻게 다 기억하냐?
나야 뭐 누구랑은 다르게 기억력이 좋으니까.
뭐래? <laughs> 나 들어간다. 빠이.
응, 내일 봐.
어디야?
나 이제 다 와가. 지금 원숭이 집 앞.
새롬이 원숭이라고 부르지 말라고.
난 자기 빼고 다른 여자들은 다 원숭인데?
아이 참, 빨리 오기나 해.
네, 뛰어갑니다.
핸드폰을 두고 오냐 무슨. 불은 또 왜 켜져 있대? 어? 백구현? 넌 여기서 뭐해?
공부.
이 늦은 밤에?
내일 시험이라 벼락치기 하는 건데.
아, 내일이 시험이야?
너 이걸 모르면 어쩌냐? 반장 맞아?
반장이 꼭 공부를 잘해야 돼? 니들이 뽑았잖아.
하, 몰라. 난 여기서 자고 바로 시험 볼래. 네 담요 좀 쓴다.
야, 잠은 집에서 자라고. 난 집에 가서 자야겠다.
니 시험 공부했나?
야, 오늘 답 1357.
아니, 일어나 보니까 나밖에 없었다니까?
반장이 잘못했네.
난 집에서 자고 싶었는데.
그것도 맞긴 해.
세롬이 있잖아. <laughs> 유독 남자애들이랑만 노는 것 같지 않아?
그러니까 쟤는 여자랑 노는 거 한 번도 본 적 없는 것 같아.
여왕벌이잖아, 완전. 전학생까지 껴가지고.
그럼 너네가 나랑 놀아주던가.
그래서 세롬이는 누가 제일 좋아?
뭐가?
우리한텐 솔직하게 말해도 돼. 솔직히 그 셋 중에 있잖아.
무슨 말이야?
서찬, 백구현, 한강호 중에 좋아하는 사람 있잖아. 아니야? 너 살짝 남자들한테 둘러싸인 여주인공 같은 느낌이야, 우리한테. 그래서 말인데 솔직하게 남주가 누구야?
무슨 소리야. 내 인생의 주인공은 나밖에 없어.